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트 한의원입니다. 포레스트 한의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건강 관련 정보 많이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몸에서 뇌에서부터 얼굴로 나오는 신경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안면신경, 3차 신경 이런 신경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중에서 3차 신경이라 그래서 머리에서 나와가지고 얼굴로 연결되는 신경이 있는데, 이 신경에 염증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겨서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게 3차 신경통이라는 질환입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얼굴 쪽의 신경들은 아무래도 스트레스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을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이쪽이 일시적으로 어떻게 눌려 있다거나 이런 상황에서 발생할 수도 있고, 감염이나 아니면은 염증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3차 신경통 겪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통증이 극심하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얼굴 쪽이다 보니까는 얼굴 쪽 감각이 또 다른 데보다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통증이 굉장히 심해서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셨을 때 통증을 경감시키는 목적으로 얼굴 쪽에 신경 분지를 따라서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따라서 직접적으로 침치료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3차 신경통 같은 신경성 통증에는 한의원에서 하는 약침치료라 그래서 특수 주사액을 주입하는 게 있는데, 그 치료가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약침치료, 침치료, 그 다음에 온열 자극을 통해서 통증을 가라앉힐 수 있게 이런 치료들이 상당히 유효하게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체적으로 3차 신경통이 생기신 분들은 심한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몸이 심하게 피로한 상태라거나 잠을 많이 못 잔다거나 아니면은 최근에 무슨 질병을 앓았다거나 이런 다양한 원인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원인들이 일단은 제거가 될 수 있어야지 그 이후에도 3차 신경통 후유증이 남지 않고 그 다음에 생활을 하는데도 불편함이 없을 걸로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건강 관련 정보를 소개해드린 포레스트한의원 김영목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